여러분 혹시 대한민국에서 한 곳만 여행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어느 곳으로 여행을 가시겠습니까? 저는 만약에 한 곳만 여행을 한다면 한 곳만 여행을 한다면 제주도를 가고 싶습니다. 제주도, 제주도이 되게 발음이 <laughs> 어려운데 제주도의 물가가 비싸져서 요즘은 잘 못 가지만 한동안은 여름 휴가 때마다 제주도로만 휴가를 갔던 기억이 있습니다. 끝없이 펼쳐진 푸르른 바다와 또 제주도의 한가운데 우뚝 솟은 한라산을 보면 막혀있던 마음이 뻥 뚫리는 기분마저 듭니다. 김포공항을 출발해서 제주공항에 도착하고 이제 차를 딱 렌트를 합니다. 그리고는 이제 저는 차를 타고 항상 꼭 들려가는 곳이 있습니다. 그곳은 바로 해안도로입니다. 목적지를 향해 갈 때도 빠른 도로가 있어도 해안가 주변을 지날 때면 그 주변에 해안도로가 있으면 저는 조금 멀리 돌아갈지라도 꼭 해안도로를 이용해서 이동을 합니다. 해안도로를 통해서 이동하면 확실히 시간은 조금 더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더 아름다운 풍경들이 저를 맞이해 줍니다. 돌아가더라도 해안가에 펼쳐진 아름다운 그 경관을 포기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저는 꼭 해안도로를 이용해서 그렇게 이동을 합니다. 하지만 이런 모습은 우리의 인생에서도 찾아볼 수가 있죠. 우리의 인생은 목적지를 향해서 곧게 나아가야 하지만 참 쉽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또한 우리가 생각한 대로 인생이 술술 풀리면 얼마나 좋겠다만 그렇지 않죠. 우리의 생각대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다면 말씀을 전하는 저나 말씀을 들으시는 여러분들의 삶은 상상 그 이상의 인생을 살고 있지 않겠습니까? 성경의 인물 중에 인생이 이렇게도 안 풀리는 사람이 있을까 싶을 정도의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바로 꿈의 사람 요셉입니다. 하나님은 요셉에게 엄청난 꿈으로 그의 삶을 예언해 주십니다. 하지만 실제 그의 삶은 어땠습니까? 형들에 의해서 미디안 상인들에게 노예로 팔려가고 애굽의 군대 장관 보디발 장군의 집에 가정 총무가 되어서 누명을 쓰고 이제는 왕의 감옥에 갇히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그곳에 갇혀있는 사람들은 오늘 죽어도, 아니 당장 죽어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인생의 끝자락에 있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요셉을 들어 애굽의 총리를 삼아 주셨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자신의 형제들을 만나게 되죠. 자신을 노예로 팔아버린 그 형제들을 만나게 됩니다. 애굽의 총리가 되어 먹을 것을 구하기 위해 자신을 찾아온 그 형제들을 만났을 때 그 형들이 어떤 사람이에요? 자신을 노예로 팔아먹은 그 형들 앞에서 그 요셉은 어떻게 했을까요? 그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사십오 장 오 절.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아멘. 요셉은 자신의 험난한 인생을 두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생명을 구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어찌 보면 요셉의 인생은 돌고 돌아온 인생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렇게 고백하고 있죠. 돌고 돌아온 인생이지만 참 아름답더군요. 하나님께서 다 계획하시고 하나님께서 나의 삶의 목적을 가지고 계시고 나를 먼저 이곳에 보내주셨습니다. 그는 이상하게 얘기하고 있죠. 굽이굽이 돌아온 인생을 먼저 보낸 인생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눈으로 보면 요셉의 인생은 굽이굽이 돌아 돌고 돌아온 인생길 같지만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본 요셉의 인생은 지름길로 향한 인생이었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는 여러분들의 삶은 어떻습니까? 때때로 돌아가는 것 같아 보여도 하나님의 방법은 먼저 보내셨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이 굽이굽이 돌아가는 것 같아도 하나님은 지름길을 통해서 우리를 먼저 보내셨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빙 둘러가는 그 인생길 가운데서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또한 둘러가는 그 길의 아름다움을 누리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지름길로 향하는, 향하는 그 길, 오늘 하루도 지름길로 향하는 그 길, 기쁨과 감사함 가지고 살아가는 하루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